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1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11월 8일, 일제는 무자일이라고 해서 쥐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입실 다견이여 출문무봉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집에 있다 하면 후회가 많겠고 문을 나서면 친구가 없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조천대 우여 풍마운이라 가물어 있는 하늘에 비를 기다리는데 그 풍마가 구름을 쫓아버렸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잎의 구금에 반위허망이라 바다로 들어가 금을 구하려는 그런 모습이니 허망함만 따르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풀리기 힘든 그런 하루입니다. 그럭저럭 하루 넘기시고 내일을 다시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다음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선비후태의 우중유희라. 이 이야기는 먼저는 비색하고 그 나중에는 태평해지겠다니 근심 가운데 기쁨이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굳이 동방에 재료각이라 동쪽 방향으로 구하게 되면 이익을 기약하겠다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천지사방의 백발백중이라 이곳 또 저곳 하고자 한다면 뜻대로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근심이 있더라도 다 사라지고 결국 원하는 것을 이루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즐거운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형화위재여 재난칭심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형이 그 화하여서 재가 되었으니 재물이 마음과 같이 얻어지지가 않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실의 운도여 자연형통이라 때가 되면 운도 따르고 제 스스로 형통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가인화 목의 하사불성이라 집안도 평안해지고 사람들이 화목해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마음대로 재물은 얻어지지 않더라도 기다리면 때가 찾아오겠다니 다시 복이 생기고 집안도 걱정이 없어지겠으니 결과적으로 좋은 날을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중여금의 황정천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화로 가운데서 금을 단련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주종신의 식독천종이라 지난 것을 고치고 새 것을 쫓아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서방내인의 필수기재라 서쪽에서 오는 사람은 반드시 나에게 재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복을 얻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특히 서방에서 오는 사람도 즐거움을 주겠다니 기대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원류휴영의 길흉미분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달이 기울었으니 길과 흉을 분간하기가 어렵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일해일비여 만살실의라, 한 번은 기쁘고 한 번은 슬프겠다니 여러 일들이 이와 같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실의 운도여 만사여이라, 때가 오고 운도 다시 풀리겠으니 다시 여유로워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다 또는 나쁘다 그 말하기가 참 힘든 하루인데 늦게나마 다시 풀려나가겠다니 힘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의리만 심고의 득실상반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는 그 뜻보다 마음이 앞서니 얻고 잃는 것이 상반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막는 토성의 손재지격이라 토성을 가진 사람과 가까이 하신다면 손재수를 얻는 것과 같더라는 말씀입니다. 어흥월의 소망여이라 관록이나 재운이 둘 중에 하나는 여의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너무 그 마음만 앞서 일을 하는 것보다 천천히 행하면 관록이나 재운을 얻을 수 있겠다니 침착하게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지론의 부부활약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집에서의 인류는 부부가 활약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유성취여 의행남방이라 남쪽 방향으로 움직이면 일이 그 성취를 맛볼 수가 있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심중소원이요 소원성취라 마음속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기혼이신 분들은 부부관계도 화합하고 마음속 기다리던 소망도 이룬다니 행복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 차례입니다. 유두무미여 사사불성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머리는 있지만 그 꼬리가 없다고 했으니 시작은 있고 끝은 마무리가 없겠더라는 뜻입니다. 일목왕상의 승주불길이라 해가 강에서 저문이 배를 타는 것이 불길하다는 말씀입니다. 신상유액에 막행도시라 도시 시내로 나간다면 액운이 있겠다니 사람이 많은 곳은 가급적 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하락된 운세이니 하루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운동태요 소위 계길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신운이 대통하니 하는 바 막힘이 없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월명남양의 삼고초려라 달이 남방에 밝으니 세 번은 힘들어도 마침내 이루게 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춘해산 고기요 백화쟁벌이라 산곡에 봄이 돌아오니 온갖 백화가 앞다투어 피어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신수도 좋고 힘든 부분이 있어도 다 넘어가 이뤄내겠다니 결과적으로 복된 하루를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굽님 위에 도행비려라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오랫동안 음한 장맛비가 오니 진흙길로 다니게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제가 유우에 출탁 유고라 직입에 있으면 근심이 있고 타향에 나가면 괴로움이 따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범사 가시니요 흑공손재라 오늘 하는 일들을 조심해야지 혹시나 그 손해가 생길까 걱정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한마디로 밖으로 돌아다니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일이 끝나면 푹 쉬시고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희중유희요 금상첨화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기쁜 가운데서 다시 그 기쁨이 있겠다니 비담에 꽃을 더한 것 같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가다 길경에 진전익재라 집안이 길하고 경사가 많으니 밭에 나가더라도 제복이 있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길성수신의 만사대길이라 길성이 몸에 따르니 기쁜 노래가 멀리까지 들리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제복도 따르고 기쁨 있는 하루입니다. 기쁜 하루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음양화합에 만물회생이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음과 양이 화합을 하니 만물이 회생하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입섬이고요, 식록풍족이라 쌀곡간으로 운이 들어 차니 마치 그 식록이 풍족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재여거산에 심신자 아니라 재운도 함께하니 마음이 제 스스로 평안해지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식복도 따르고 재운도 함께하겠다니 특별한 걱정 없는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12월 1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드렸습니다. 기온이 정말 많이 내려가 춥습니다. 갑자기 떨어진 기온으로 인해 건강이 염려되는 그런 날입니다. 항상 따뜻한 옷 잘 챙겨 입으시고 감기 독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물론 코로나도 그렇죠. 오늘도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